그리고 오늘 특히나 저는 조금 더 궁금했었던 부분을 한 가지 더 여쭤보자면요.
네.
우리가 우리 대표님께서 주식을 주로 많이 하시지만 해외 쪽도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네네.
사실 미중 갈등의 이 충돌도 있지만 사실 뭐 트럼프 대통령이 트윗에서 올리듯이 이 현재 경제 재개 관련해서 기대감이 쏠리면서 이 미국 증시 뉴욕 3대 지수도 역시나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 특히나 우리가 이제 다우 지수나 S&P 같은 경우에도 이제 상대적으로 우리가 주요 레벨이었던 게 다우 지수는 25,000이었고 S&P 500은 3,000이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여기를 넘어서면서 코로나 이후에 그간 기술주였던 나스닥이 올랐다면 나스닥은 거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소폭 올랐거든요.
네. 네네.
그 말은 우리가 이제 금융 항공 쪽으로 다시금 이 언택트와 컨택트로 보자면 컨택트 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 이 하락보다는 쉬어가는 흐름이라고 생각하는지, 앞으로 언택트의 관련주는 우리가 여기에 봤었을 때 어떻게 봐야 되는지까지 좀 이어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언택트는 정말 좋은 질문이신데 지금 언택트 같은 경우는 그냥 꾸준히 보셔야 되는 섹터예요.
네. 네.
예, 꾸준히 지금 조정인 것 뿐이고요.
네.
뭐 콘택트로 지금 흘러가냐 안 흘러가냐 이 문제보다는요. 지금 방금 말씀한 나스닥은 기술주잖아요.
네.
그죠? 기술주다 보니까 지금 막 최근에 많이 상승도 해줬었고 막 한 번 등락률이 심할 때는 많이 쭉쭉 올라갈 때도 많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다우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이렇게 그게 좀 미비하고요. 이제 아무래도 좀 우량 기업들이 많다 보니까.
네네.
자, 근데 마찬가지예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시장이 불안할 때 어디로 쏠린다 그랬죠?
보통 대형주 쪽으로 많이 쏠리죠.
그쵸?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이 불안합니까? 불안하지 않습니까?
좀 덜 불안하죠.
왜 덜 불안할까요?
아무래도 이 기대감이 더욱더 살아나고 있고 투자 심리 자체가 좀 올라가면서 사실 미중 무역 쪽보다는 아직 실물 쪽으로 크게 타격이 없었기 때문에 좀 경기에 관련해서 기대감이 더욱더 반영되고 있지 않을까요?
네네네. 네네네. 자, 지금 이제 조금 아쉬워요. 네, 아쉬운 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미국이 지금 실업자 증가율이 역대 사상 최대치입니다.
네.
역대 사상, 미국 역사상 최대치, 미국 역사상 최대치.
오.
예.
근데 왜 올라갈까요?
자, 그러니까 지금 그런 역사상 최대치를 달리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은 그 실업률이 발생된 기업들의, 그러니까 이 실업을 한마디로 이제 그 근로자에게 실업을 안겨준 기업들이 그러면은 대형 회사일까요? 아니면은 중소형 회사일까요?
항공 같은 경우에요?
그렇죠. 예.
큰 회사죠.
그러니까 큰 회사는 조금 덜 할 거고 중소형 회사는 조금 더 이제 근로자 수를 줄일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우리나라로 치면 구조조정이라고 하죠.
그래서 구조조정이 들어가는 거죠.
네, 네.
근데 큰 회사는 구조조정이 약하게 들어가잖아요.
네.
예. 버틸 힘이 있으니까.
네.
근데 작은 회사들은 버틸 힘이 없으니까 구조조정이 강하게 들어가잖아요.
맞아요.
그죠?
네.
그러면은 지금 다시 이야기를 풀어보자면은 중소형주, 그러니까 중소형 기업에서는 구조조정이 지금 많이 그 미국의 최대 실업률을 달성하게 만든 장본인은 중소형 기업이라는 거죠. 대형 기업이라기보다는.
네네.
예, 대형 기업들은 아직까지 돈이 많고 아직까지 버틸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네.
중소형 기업들은 그걸 버틸 힘이 없다 보니까 실업률이 계속 높아지는 역할을 그 중축이 돼서 계속 실업률을 피고 있는 거라는 거죠. 지금 실질적으로 폐업 수순을 밟고 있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아요. 좀 찾아보시면 정말 많습니다.
네네.
지금 미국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그 기업들을 우리가 다 찾아봤을 때 대형 기업보다는 중소형 기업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음.
심지어는 대형 기업들도 지금 파산 수준을 밟고 있기도 합니다. 근데 중소형 기업들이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봤을 때는 버틸 힘이 없잖아요. 재간이 없잖아요.
아.
그러면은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사실 중소형 기업들이 많이 몰려있는 기술주 위주들인데 다우 같은 경우는 그런 큰 기업들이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당연히 지금 이 어찌됐건 돈을 놀릴 수는 없으니까 투자는 해야 되니까 이런 중소형 기업들에 투자를 하기보다는 대형 기업들 짱짱하게 버텨주고 이 경기 재개에 대한 기대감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어찌됐건 대형 기업들이 그거를 이끌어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어.
그러면 한 몸에 받고 있는 대형 기업들한테 투자 심리가 쏠릴까 안 쏠릴까요? 그러면 다우 지수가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쏠리겠죠. 그럴 수 있겠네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미국은 조금 우리나라만큼 그렇게 불안에 떨 상황은 아니지만 미국도 지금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라는 거죠.
네. 음. 그냥 결국에는 지금 연준에서 그 풀었던 유동성으로 인해서 지금 그냥 그렇게 되고 있다는 상황이죠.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는 사실 비교 대상이 미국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미국이랑 비교하면서 우리나라가 더 불안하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건 제3자 입장이죠.
음.
그 제3자 시선인 거잖아요.
네.
그럼 미국은 모든 경제의 중점이 어디에 시선이 쏠려 있어요? 자국에 쏠려 있다는 거죠.
네.
우리나라는 자국에 쏠려 있다기보다는 중국에 쏠려 있고 미국에 쏠려 있잖아요.
맞아요. 특히나 우리가 이 대내외, 특히나 우리 미국이나 중국의 시장에 관련해서 특히나 영향을 많이 받는 나라잖아요.
그렇죠. 되게 많이 거기에 대해서 막 집중적으로 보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시선 자체가 자국 시선보다는 외국 시선, 그러니까 미국이나 큰 이제 나라들의 이제 시선으로 쏠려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비교 데이터를 뽑는단 말이죠.
음. 음. 네. 음.
근데 미국이 굳이 다른 나라의 시선을 돌릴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없죠.
그러면 자국의 모든 그 이슈라든가 모든 그런 경제 재개 관점들이 자국에게 쏠려 있겠죠.
네. 음.
자국에게. 그렇죠.
네.
그러면은 자국에게 쏠려 있는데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미국이 역대 사상 최대로 실업률이 나오고 있고 정말로 지금 경기 불안이 역대 사상 최고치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했죠.
네. 맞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는 미국이 튼튼한 나라니까 괜찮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자국의 관점이 쏠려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어.
그러면은 자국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로 관점으로 봤을 때는 정말로 좋지 않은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역대 최대잖아요.
아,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런 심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진짜 우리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현재 엄청나게 정말 무제한적인 양적 완화와 이제 유동성으로 현재 이 경제재개 기대감을 자꾸만 불어넣기 때문에 투자 심리가 살아나면서 지금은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앞으로는 더욱더 우리가 풀 유동성의 힘도 없고 이제는 줄일 것밖에 없는데 그 말은 앞으로 좀 안 좋아질 것이다라는 말을 반증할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네, 특히나 우리가 미국 시장에 관련해서 우리가 이게 얘기를 했다는 것은 우리가 미국 시장이 끝나고 나서 우리나라 시장이 시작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만큼 우리가 미국 증시가 어떻게 끝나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시장의 시작이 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도 상당히 유의하면서 우리가 집중 있게 우리가 좀 봐야 된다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제 글로벌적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봤고요. 우리가 앞서서 지금 현재 홍콩 보안법에 관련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럼 이제 이 홍콩 보안법이 끝나고 나서 우리가 그렇다면 그 이후에는 우리가 시장 진단을 어떻게 해봐야 될까요?
지금은 이제 우선은 뭐 대내외적인 이런 재료들은 사실 다 이제 갖다 붙이기 나름이거든요.
네. 음. 음.
솔직히 말하자면은 이제 주식이라는 게 원래 그래요. 근데 이제 사실 악재가 있어도 많이 내려갔으면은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거고요.
네.
그죠? 아무리 호재가 있어도 많이 올라갔으면은 기술적으로 조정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냥 그렇게 좀 간단한 이치에서 생각을 해보자면은 지금 코스닥은 많이 올라갔어요.
음.
코스피도 지금 많이 올라갔어요. 너무 단기간에 많이 올라갔다라는 거죠.
음.
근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지금 그 정도로 분위기가 불타오를 정도의 상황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코로나 충격이다 뭐다 하면서 실시간 검색어 올라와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고용 불안이라든가 뭐 그냥 개인 사업자들의 파산 수순을 밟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밖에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올라간 게 정말 아이러니한 거죠.
어. 음. 음.
그러니까 <laughs> 당연히 뭐 그런 뭐 홍콩 보안법이라든가 이런 것도 당연히 신경을 써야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일단 지수 자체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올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가 대외적인 이런 악재보다도 지금 우리나라 내수 자체에 지금 신경을 좀 써야 될 때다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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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기적으로 좀 보더라도 지금 뭐 조정이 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홍콩 보안법이 우리나라에게 미치는 영향이 분명히 있겠지만 그게 그렇게 크게 와닿지는 않을 거다.
음.
예, 지금 왜냐하면 그보다 더 큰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그러면 또 오늘 특징적으로 우리가 섹터를 보자면 오늘 금통위에 관련해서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네네네.
그렇게 된다면 사실상 금융주들이 떨어져야 되는 게 맞거든요.
네네.
또 오늘 정말 금융주들이 강세를 보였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우리가 지금 현재 기회를 좀 저평가로 봐야 되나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laughs> 저도 참 이게 오늘, 예, 저도 참 이제 오늘 금융주도 올라가는 거 보고 이제 속된 말로 투자자들의 제정신이 아니구나 <laughs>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네. 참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맞습니다. 예, 금리가 내려가면은 이제 사실은 뭐 안 좋아져야 되고 <laughs> 떨어져야 되는데, 예.
음. 근데 왜 강세를 보였을까 싶더라고요.
자, 이제 저는 이렇게 봤어요.
네.
이렇게 봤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사실 이제 금융주들이 조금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좀 피해를 봤잖아요.
음.
아무래도 피해를 보고 있었고, 그리고 이제 지금 나라에서 재정 정책을 펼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재정 정책이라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결국은 은행한테 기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럼 은행한테 기댈 수밖에 없는 건데 은행한테 지금 그런 그 기대기 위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한마디로 상부상조라고 저는 봐요. 금리 인하를 좀 해주면은 뭐 예를 들어서 대출 규제를 좀 풀어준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좀 어떻게 좀 딜이 있었지 않았을까.
네.
예, 좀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예상했기 때문에 아마 투자 심리가 좀 몰리는 게 아닐까. 예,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렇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저는 어떻게 예상을 했냐면 금융주가 오른 것을 보고 아, 이제 더 이상의 추가 금리 인하는 없겠구나.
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많이 이제 수급도 쏠렸고 거기에 관련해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렇게 보니까 이러한 말도 상당히 일리가 있고 정확하신 답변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우리가 한 가지만 더 일단 볼게요. 우리가 이제 시장의 변수로 뽑을 수 있는 MSCI 우리가 반기죠. 이제 rebalancing 해서 6월 1일부터 우리가 시작이 되는데 지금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사기도 상당히 애매한 상황이에요.
네.
우리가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여기에 관련해서 우리가 시장 변수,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저는 이제 그냥 딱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냥 지수라는 게 사실 매일매일 우리가 지수에 민감하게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근데 그렇게 우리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없는 지수를 보자면은 사실 오늘 코스피 하방 방어를 해준 게 삼성전자, SK하이닉스였어요.
네.
그런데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의 주가가 올라가는 거와 전혀 상관없는 주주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죠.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지 않습니까?
네.
뭐 삼성전자가 올라가든 말든 사실 상관이 없잖아요. 주주들 입장에서는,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근데 삼성전자는 이제 지수 하방을 해줬다 치더라도, 하방 방어를 해줬다 치더라도 기타주, 그러니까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 이외에 기타 개별 종목들 같은 경우는 하방 방어를 못 해줬다는 거예요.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은 주주들은 하방 그 지수가 떨어지는 거에 있어서 하방 방어가 됐다고 생각하겠지만 실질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랑 관계 없으신 분들은 내 종목은 왜 떨어졌지? 네, 내 종목은 왜 떨어졌을까라는 의문을 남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은 지금 시장은 정말 유동성이 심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일 내일 당장에 어떤 예측을 하기보다는 지금은 일단 현금 비중을 최대한으로다가 확대를 시켜놓고 이제 투자를 좀 보수적 관점에서 좀 이렇게 좀 해야 될 타이밍 같다라는 거죠.
네.
지금은 뭐 당연히 조정장이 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정장에 대비를 하라라고 제가 이렇게밖에 이야기를 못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투자하라 그러는 거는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봤고 특히나 홍콩 보안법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이제 전반적으로 거시적으로 봤을 때 미중 무역 분쟁이라는 큰 이슈가 있습니다. 우리가 미국이 자꾸 이렇게 중국 대기를 시행을 하고 있는 이유가 사실 코로나 때문에 미국에서는 10만 명이라는 사망자가 나타났어요.
네.
이게 뭐 6.25 전쟁뿐만 아니고 이전 전쟁만큼의 사망자가 나타난 수준이고, 특히나 결국에는 대선에서 누가 되는지의 여부에 떠나서 중국을 타겟으로 계속적으로 때리기가 계속 이어질 것이다라는 전망이 많거든요. 이런 힘싸우기에서 사실 우리나라 자체를 이제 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졌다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지금 이제 네.
네. 미국일까요? 중국일까요?
당연히 근데 진짜 이거는 답은 정해져 있어요.
네. 어.
미국입니다.
아, 그런가요?
미국을 따라가야 되는 게 맞고요.
음.
지금 일단은 참 이게 답답한 게, 저도 진짜 이게 답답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네. 음.
그렇다고 중국을 포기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중국한테 우리나라의 최대 수출 국가가 중국이에요.
중국입니다.
네, 그 중국을 또 포기할 수는 없어.
맞아요.
근데 참 이게 이제 우리도 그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될 때예요.
음.
중국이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날 때인데 중국과 같은 시장을 우리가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뭐 이제 인도네시아라든가 인도라든가 이런 좀 아주 큰 시장이 있어요.
음. 네네.
중동도 아주 큰 시장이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좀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물론 미국을 따라가야 돼요.
음.
물론 미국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렇다고 또 중국을 놔버릴 수도 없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건데, 딱 말씀을 드릴게요.
음. 어. 네.
지금 유럽은 눈치 보기를 하고 있어요.
음.
유럽은 눈치 보기를 하고 있어요. 유럽도 마찬가지죠. 중국이란 시장을 놓칠 수가 없기 때문에 눈치 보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미국이랑 진짜 긴밀한 접촉을 계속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중국 때리기가 같이 들어간다 그러면은 사실 그렇게 들어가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예, 그렇게 들어가고 있고, 심지어는 중국이랑 이탈리아랑 되게 사이가 좋았었어요.
음.
사이가 좋았었는데 요번 사태로 인해서 중국이랑 또 소원해지는 그런 또 단계가 지금 단계를 밟고 있고, 그 이제 친중국파였던 나라들조차도 지금 이제 눈치 보기에 들어갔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음.
중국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 정말 불안할 겁니다.
어.
예, 정말 불안할 거고 여기서 더 강경책을 내야겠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하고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중국이 제일 만만한 나라가 어디예요? 중국이 제일 만만한 나라가
아, 불길하지만 네, 우리나라일 것 같아요.
예, 한국이에요, 한국. 예, 중국이 제일 만만하게 생각하는 나라가 우리나라라는 거죠.
네.
아직까지도 그 옛날 이제 우리가 속국이었다라는 거를 중국은 갖고 살고 있는 나라예요.
가뜩이나 일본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우리나라인데.
네. 중국은 진짜 옛날에 이제 우리나라가 자기들 속국이었다라는 거를 정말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나라란 말이죠.
음.
그리고 아직까지 그런 사상이 아직 남아 있고요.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우리나라도 그런 중국의 의도에 많이 휘둘리지 않습니까?
음. 어.
예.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중국이 제일 만만한
음.
나라인 우리나라를 계속 쥐어짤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가 되게 좀 피곤한 상황인데, 정말 여기서는 한마디로 외교 정책을 정말 잘해야 되는 시점이 아닐까.
아. 음. 음.
예, 이거는 이제 나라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이제 솔직히 말하자면은 이제 우리나라가 줄을 서야 되는 쪽은 미국이 맞아요.
음. 음.
길게 봤을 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네.
제가 저번에 이야기 드렸죠. 미국은 G2를 싫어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었지 않습니까?
음.
예전에 이제 G2였던 나라 소련도 그렇고요. G2였던 나라 일본도 그렇고 다 숙청을 시켰어요. 예?
음.
다 때렸단 말이죠. 지금 중국을 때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중국은 못 버티고 이제 또 예전 구소련이라든가 일본처럼 그런 꼴이 날 건데, 지금부터라도 좀 이렇게 우리가 어떠한 외교적인 부분에서 미국이랑 좀 긴밀한 접촉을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저는 좀 조심스럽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어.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미국의 책임론이에요. 책임론.
네.
자, 우리나라가 지금 미국한테 요청할 수 있는 것들을 요청을 해야 돼요.
음.
이제 우리가 너희들을 따라가면은 너희가 내줄 수 있는 게 무엇이냐라는 식의 어떠한 그런 외교 정책을 좀 펼쳐야 되는 시기인데, 아직까지 그것도 미적지근하고 잘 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음. 음. 네.
미국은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우리가 조건을 제시를 하면은 그 조건을 100% 들어주지는 않겠지만 적어도 한 50% 정도까지는 들어줄 나라이거든요.
음. 어.
예. 왜 그러냐면은 전략적으로도 우리나라가 미국한테는 꼭 필요한 나라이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나라를 또 버릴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요청하는 부분을 정확하고 또 이제 그런 정확한 계산을 내려가지고 그렇게 요청을 해야 되는 시기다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가 사실 뭐 개인적인 국민으로서 큰 힘이 없는 부분이고요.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생각을 한다 그래도 나라에서 움직여주질 않으면은 뭐 사실 뭐 관계가 없는 이야기니까 그거는 이제 개인적인 소견일 뿐이고, 근데 이제 지금 다 뭐 시장으로 봤을 때 투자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지금은 제가 말한 대로 그냥 누가 싸워서 이기고 지고를 예측하기보다는 대응만 하시기 바랍니다.
음. 음. 음.
대응만. 단기적으로 그냥 매일매일 대응만 하시기 바라고요.
음.
그런 대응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좀 스스로 어떻게 공부할지도 모르겠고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앵커님이 이따가 알려주실 거예요. 그 알려주시는 톡방으로 들어오시면은 대응 방법 같은 것들 잘 공유를 해드리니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역시 우리 홍주원 대표님은 저희의 영웅이세요. 우리 글로벌 증시 전반적으로 그 앞으로의 우리가 거시적인 시장부터 이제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테마에 어떠한 공략을 해야 되는지까지 오늘 너무나 좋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홍주원 대표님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요. 자, 노란톡 메신저에서 홍주원 대표라고 검색을 하셔서 들어오시면요. 이 무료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같이 입장하셔서요. 이 수익 실현부터 어떠한 종목, 어떠한 섹터를 찾아봐야 되는지 우리 홍주원 대표님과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